대통령 안녕하십니까. 저는 대구 수성구에 살고 있는 이수석입니다. 어, 제가 저는 이제 어, 십 년 동안 아까 말씀하셨던 언어재활사 협회에 이제 선생님처럼 복지기관에 있고요. 삼백오십 명 정도 되는 저희 어, 복지기관장님들, 발달센터장님들의 의견을 취합해 왔습니다. 그리고 저는 사실 오늘 대통령님보다 에이아이 수석이신 제 이름도 이수석인데 하정우 님께 좀 제안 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사실 많이 써왔는데요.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지금 말씀하시고 계신 모든 시민들을 살펴보면 다 대부분의 삶에 관계된 일들입니다. 그런데 현재 어, 올해 초에 바이브 코딩이라는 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에이아이 바이브 코딩으로 지금 청년 창업에서는 바이브 코딩의 붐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서울 경기 쪽에 있다가 쌍둥이 아기들을 데리고 지금 대구로 내려온 상황입니다. 그게 가능했던 이유는 코딩의 코자도 몰랐던 제가 이제 중고 노트북 하나 들고 아이들 육아를 다 끝낸 후에 밤을 새우며 플랫폼 개발을 할 수 있게 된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정책적으로 제안을 드립니다. 지금 우리나라의 정-, 스타트업 시작하는 우리 청년들의 정책들은 사실 어, 이미 서류나 그리고 모든 직장을 다 내려놓고 해야 하는 긴 시간 동안 투입되어야 되는 시간들이 소요됩니다. 그렇다면 사실 저처럼 이제 십 년간 있던 이런 전문가들도 도전하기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아이를 키워야 되기 때문에 새로운 도전을 하기가 어렵죠. 그런데 지방에 내려오기도 어렵습니다. 그런데 지금 에이아이 바이브 코딩이라는 게 나타나면서 코딩의 코자도 모르는 전문가가 아닌 사람들이 플랫폼을 개발하기 시작했고, 저도 어, 한 달 만에 플랫폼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기관이 오십 개 이상 한 달 만에 들어왔고요. 천 명 이상의 청소년, 장애 아동 부모님들이 지금 유입이 되고 있습니다. 저도 매우 놀랍습니다. 그런데 이거는 이미 미국이나 다른 세계에서 청년들이 이루어내고 있고 바이브 코딩으로 이미 어, 사천억대의 exit를 치고 있는 형태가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하정우 수석님께 저는 꼭 정책적으로 제안드리고 싶습니다. 저희 같은 일 인 청년 창업가가 어, 할 수 있는 테스트 베드가 필요합니다. 테스트 베드 제도가 필요한데 어, 지금 어, 우리 유니콘 스타트업을 만드는 데만 혈안이 되어 있고 사실 에이아이 로봇 이런 것들에 대한 발전만 논의를 하고 있지 어, 에이아이를 통해서 흘러가는 인간의 휴먼의 어, 곧 도태됨과 고뇌함에 대한 고민들은 아무도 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여기 계신 많은 저, 어, 전문가 및 시민가 분들도 이제는 바이브 코딩 하나로 자기의 비전을 해결하고 플랫폼을 만들어서 사람들을 유입시켜서 그 비전을 해결할 수 있는 시대가
네.
네, 조금 줄여서 제안해 주십시오.
어, 돼 왔다고 생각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제안을 드리겠습니다.
예.
그래서 일 인 창업가들에게, 우리 같은 청년들에게 어, 테스트 베드제를 공공기관, 병원, 복지센터들에게 테스트를 해볼 수 있는 기관들 열어주시고, 그 다음에 어, 서류의 막 복잡함 이거보다 개발자들을 좀 더, 조금 더 쉽게 조언을 받고 할 수 있게 저희 청년들이 지방으로 다시
네.
네.
내려올 수 있도록 도와주셨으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저 우리 하정우 수석이 질문을 요약한 다음에 대안이나 결과도 아주 간단하게 얘기해 주세요.
네, 대통령님께서 프롬프트가 점점 고급지어 고급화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여러 가지 의견을 주셨지만 결국은 이 에이아이 기술 발전에 따라서 입으로 코딩을 해도 코드가 만들어지는 기술이 가능해졌고 그 덕분에 전문 개발자가 아니어도 일 인 창업까지 가능해졌는데 창업을 해서 비즈니스 모델을 만들려다 보니 당연히 수요 기간도 있어야 되고 그 비즈니스를 할 수 있는 곳도 필요한데 그런 부분들이 아직 우리 정책에 좀 부족하다라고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래서 어, <laughs> 네, 감사합니다. 그래서 실제 지역 균형 발전 관점에서 봐도 그 청년들이 일 인 창업을 했을 때 비즈니스를 잘하고 경우에 따라서는 컨설팅을 받고 또 바이브 코딩으로 하면 틀림없이 어, 개발 관점에서 부족한 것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지원하고 특히 공공부터 먼저 마중물이 되어서 활용할 수 있도록 하는 체계 정리해서 안을 만들어서 보고드리겠습니다.
네. 음. 제가 하정우 수석을 모시고 다니는 이유를 알겠죠?
네, 명.